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의 스타, 종편의 스타, 법조계의 스타 서정욱 변호사 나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예.
자, 이 법무부인지 무법부인지, 야, 이거 뭐 줄줄이 막 나오네. 예?
일단 이제 그 한자 성어부터 한, 하나 소개하고 무법부에 대해서 보면 옛날에 그 중국 진시황 할 때 진나라 있죠.
네, 한자 성어부터 뭐, 뭐, 네, 예, 뭐, 무법부, 예, 네,
그때 그 법가사상 상앙, 상앙이라는 분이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이분의 그 말 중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법지불행, 법이 불행, 행해지지 않는 것은 자, 뭐뭐 때문이다.
음, 음, 네,
상, 자상, 정지. 이 상이라는 게 그 상류층, 특권층.
음, 음, 어,
상류층이 정, 정이라는 게 정벌하다 할 때 이 말은 이제 법을 어긴다는 뜻이에요.
음, 음, 음,
지, 법을 어긴다. 그래서 이제 그 법지불행, 법이 행해지지 않는 것은 자상, 정지, 상류, 특권 계급이 먼저 그 법을 어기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그때 태자 있잖아요.
예, 음, 음,
태자가 이제 법을 어기니까 태자는 못 죽이고 태자의 서성을 코를 베버리고 묵형한.
아, 어,
왜? 법이 안 지켜지는 거는 항상 임금부터 황제부터 상류층이 안 지키기 때문에 법이 안, 안 지켜지는 거예요.
네.
그럼 이게 우리나라는 뭐부터?
법, 법무부 청와대, 어, 청와대.
청와대. 저, 그 위에 청와대죠. 문재인. 청와대가 이게 법을 어기는데 법이 행해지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무법부, 법무부가 법을 이게 어기는데 법이 행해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예.
결국 저는 이분이 박상기, 조국, 추미애, 박범계, 그 다음에 이용구까지 이런 이제 법무부가 과연 이게 그 법치와 정의를 실현하냐?
네, 예, 예.
그게 아니고 이제 법무부는 범죄 소굴이 된 무법부 아니냐?
음.
이렇게 한 명씩 보죠.
다섯 명인데 다 법무부 장관 출신의 아, 이용구는 차관까지.
예.
법무부 장차관이네. 음. 자, 박상기부터 한번 봅시다.
박상기는요, 추미애가 뭐라 했냐면 극장형 수사한다.
음.
극장형. 그게 뭐냐면 이게 지푸라기, 조그만 지푸라기를 침소봉대 과장해가지고 여론몰이 해가지고 터는.
어. 음. 아.
그래서 이게 윤석열이가 극장형 수사를 하고 있다.
음.
지푸라기밖에 안 된다. 이렇게 지금 추미애가 했죠.
예, 그랬죠.
근데 보세요. 오늘 그 공익신고자가요. 저번에 그 백육 쪽짜리 제보했죠.
네.
근데 이번에 열네 쪽짜리 또 제보했어요.
어, 또 나왔어.
이번에 제보한 거는요.
음.
안산지청에서 처음에 수사하다가 수원으로 갔죠.
예.
안산에서 이제 그 사급 서기관 공무원 한 명을 수사를 했거든.
예.
그랬더니 공무원이 검사 보고, 야, 너 이거 수사하면 검찰도 다쳐.
뭐, 그렇게, 그렇게, 그게 나와.
검찰도 다쳐.
야, 그게 나와.
이런 식으로 이게 수사를 무마한.
예.
이게 열네 쪽짜리 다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추미애한테 묻습니다.
예.
자, 김학의가 나가기 전에 백칠십칠 번 민간이 사찰을 한 거죠.
음.
나간지 안 나간지 백칠십칠 번.
예.
그리고 이제 그때 이규원 검사가 허위 내사번호는 가짜 있죠.
음. 예.
가짜 서류를 여섯 번을 썼어요.
여섯 번.
야.
그리고 이제 가짜 출금이 도착하기 이십구 분 전에 이미 김학의를 못 나게 막았잖아.
음. 그러니까 출국 금지 선언.
가짜 서류도 오기 전에.
음.
그리고 이규원, 이규원이가요.
네.
이규원이가 이제 그 적어야 할 게 없어서 보고할 때 한참 뒤에 다른 건 다 적고 사건 번호가 없어서 열두 시간 뒤에 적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백칠십칠 회, 그 다음에 여섯 번 조작, 이십구 분 전에 수사, 그 다음에 열두 시간 후에 허위 기재, 이 숫자가 말해주는 거예요.
엄청나네.
이게 추미애, 이게 지푸라기냐, 이게 극장형 수사냐, 이런 이게 권력 비리의 몸통은 청와대 문재인이고, 그 밑에 이제 그 이광철, 이광철 지금 민정비서관 아닙니까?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실행한 게 그때 반부패부장 이성윤이가 다 막았잖아.
음.
이성윤, 그 다음에 형사부장 이종건 수사지휘하다가 빠졌죠.
이성윤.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그 이용구 그때 법무실장 이용구, 이런 이제 그 이규원은 이제 실무, 실무자고, 이런 게 그 문재인과 다섯 명의 이씨들, 제가 일문 오일 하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이규원 실무, 실무자고. 음. 예.
이게 과연 지푸라기냐. 지금 이 사건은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미란다 사건, 미국을 옛날 뒤집어놨잖아.
예.
그건 진짜 아무것도 아니지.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강간 납치를 수십 회 한 이 사람에게 변호인 선임권이 있습니다.
예. 음.
이 말 안 해가지고 오 대 사로 무죄됐잖아요. 음. 지금 이게 상당히 커지고 있다. 이러군요.
야, 좋습니다. 박상기에 이어서. 자, 그 다음.
그 박상기가 이제 열한 명 제보자거든요.
음.
일 번이 박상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번이 그때 김오수, 삼 번이 이제 그 차규건 있잖아.
음. 아, 김오수 차관. 음.
출입국 본부장.
음.
이런 열한 명을 적어낸 거예요.
아.
근데 그 위에 문재인가 빠져 있어요. 지금. 그걸 적어야 돼요. 문재인 채워야 된다.
적어놓아야 돼. 예.
이게 바로 일 번입니다.
그건 뭐 안, 안 적어도 문재인이 이거 주범이지 뭐. 자, 그 다음에 박상기에 이어서 법무부 장관을 한 무법부 장관의 조국. 와, 이게 뭐 대표적.
조국은요. 조국은 이제 그 딸이, 딸이 이게 의사고시 시험부터 가운 입고 치료한다?
음.
거기 진료받는 환자는 뭐가 됩니까? 조민한테 진료받으면 말이 돼요?
야, 그건 다, 그거 저, 뭐, 조민이가 그 뭐야, 그 의사도 쓰는 거 뭐지, 그거? 그 처방전. 그거 믿을 수 있나, 그거? 다 이거, 다 조작 아니야, 이거 앞으로?
결국요.
예.
결국요. 지금 이게 보면 우리가 무죄 받을 확률이요.
예.
통상적으로 삼 퍼센트 미만이고.
음.
근데 중요한 게 일 심에서 유죄가 나오죠.
예.
사 년 나왔잖아.
음.
거기에 조국이하고 위장이 나오죠. 일 심의 유죄노가 대법원에 뒤집어지는 거는 영 점 영팔 퍼센트예요.
이게 거의 없다고 보는 거야.
영 점 영팔 퍼센트예요.
이거 없는 거야.
근데 부산대, 고려대 대법원 판결 보겠다는데 언제 징계할 때 대법원 판결 보고 징계한 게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럼 이게 십 년 지납니다. 길어지는 거는 불구속 최장.
그럼 의사로 십 년 동안 활동하게 냅두면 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요. 저는 빨리 이게 그 조민이도 문제고, 그 다음에 조국이도요.
예. 예.
지금 유죄 수권으로 재판되죠.
음.
그리고 이제 본인 혐의가 정경심보다 더 많잖아.
네.
본인 혐의가.
음, 그니까.
그러니까 이게 바로 무법부. 두 번째 조국이가 바톤을 사백 개수를 달리면 박상기가 보다는 조국이가 조금 더 잘 달리는 건
예. 음.
어.
근데 세 번째 추미애가 더 잘 이런 식으로 갈수록 점입 추경, 가경이 아니고 점입 추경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음. 아니, 조민이 의사시험 보대? 의사, 붙었대?
붙었잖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말이 되는 얘기냐고. 의, 아니, 그래, 붙는데.
의사시험에 이게 거의 구십 퍼센트 붙는데 부산대 고려대가 문제죠. 거기서 취하야죠.
아니, 그래. 이거 취하해야지.
정유라처럼. 정유라처럼. 예.
그러니까. 부산대 명예를 걸고 고려대학의 명예를 걸고 이게 학교가 이게 뭐, 뭐 이게 뭐야? 졸업생들 다 들고 일어나야 돼. 이거 똥똥 학교가 되게, 되게 생겼네. 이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추미애. 아, 점입 추경 이거 뭐.
추미애는 이제 뭐 점입 추경이니까. 근데 고소당한 거는 제가 서른 몇 건 했잖아요.
예.
지금 서른한두 건 정도 제가 파악한 거는 되는데 이번에 동부구치소에서요.
예.
민사소송까지 했습니다.
음.
제가 이게 역대 중에 장관들 형사고소는 많이 당하잖아.
예.
민사소송 당하고 이게 집압류하고 민사소송 당하는 거는 제가 처음 봐요. 동부구치소에 코로나 환자들이 대한민국을 상대로 하면서 추미애하고 동부구치소까지 피고를 해버렸잖아요.
예. 예.
그 한변이라고 있잖아요.
어.
우리 김태훈 변호사, 훌륭한 분입니다.
예.
김태훈 변호사 있잖아.
예.
한반도 인권 그 모임 있잖아.
예, 예, 예.
거기서 이제 대리해가지고 추미애까지 소송을 걸어버린.
음. 아니, 근데 국가를, 국가를 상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 형사는 물론 국가고, 근데 어떻게 민사까지 했어?
그것도 이제 형사고소 서른한 건에 민사는요, 법은 이제 고의나 중대한 과실이 있을 때는 공무원 개인도 책임진다.
예. 음.
이게 법입니다.
아, 아, 이거 해야지. 민사 해야 돼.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추미애는 뭐 중대한 과실을 하는데 저는 미필적 고의에 가깝다.
예, 그럼 추미애. 음. 음.
미필적 고의. 결국은 이제 윤석열 총장 찍어내기에 혈안이 돼가지고 아무 이게 동부 저는 관심이 없는 거야.
음.
마스크도 안 줘, 전수조사 안 해. 전부 이게 완전히 신선노름에 그 윤석열 찍어내기에 이거는 이게 미필적 고의가 아닌가.
그러니까. 예. 그러네.
뭐 중대한 과실만 있어도 그 과실이 있잖아요.
아, 직무유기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할 일을 안 했으니까, 직무유기.
그러니까요.
예.
그게 고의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추미애도 법을 어긴 이런 상황입니다.
음. 야, 그러네. 자, 이제 요, 요게 이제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박범계. 아, 야. 야, 매일 터지대? 매일 나와. 어마어마한 게.
박범계는 제가 이제 그 삼불가론, 육불가론 하다가 지금 이게 몇 가지인지 모르, 모르겠다, 불가.
아, 이거 매일 나와. 기억을 못 해요.
도저히 몇 가지인지.
<laughs>
근데 다른 거 빼더라도 우리 박범계는 이게 폭행이 많아요.
음.
진짜 이게 전형적인 완전히 무법부 있잖아요.
어, 어.
깡패 집단. 깡패 집단.
아, 고등학교, 오, 오, 오죽하면 고등학교 졸업을 안 하려고 그러지.
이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도 이게 일진에서 활약했는데 그 특강 갈 때 쭉 강의자료 보니까 그 깡패 집단에 맞았을 때는 이, 이 눈에는 눈으로 같이 때려 패야 된다.
응, 응, 응.
이런 이게 글도 있어요.
아, 충, 충분히 그럴 사람이야. 아, 무서워, 무서워.
와. 옛날에 고시생들 무릎 꿇고 고시생한테 이게 폭행했고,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국회에서, 국회에서 이게 폭행이가 지금 재판 중이잖아.
음,
그것도 혼자 한 게 아니고 공동폭행으로 힘없는 당직자를 목을 비틀고 공동폭행했잖아.
예. 헤드락을 했더만, 이거.
근데 원래 재판이 이십칠 일이었잖아요.
예.
근데 이십오 일날 청문회 하죠.
음.
청문회 딱 끝나자마자 피고인으로 법정에 가보세요.
예.
전 세계 보기 얼마나 부끄러워요. 그랬더니 이번에 재판 연기해달라고 또 연기선했다니까요. 재판을 연기해달라고 민주당에서.
뻔뻔스럽다.
근데 지도 부끄러운 줄 아는 모양이지. 재판 연기해달라고. 이런 게 예를 들어 법무부 장관이 음. 재판을 서면 그럼 이게 그 공소유지를 누가 합니까?
검사가 하는데.
검사가 공소유지도 하고 구형하잖아.
예.
근데 검사가 박범계 피고인 당신 죄는 이게 크니까 삼 년이야. 이렇게 구형하려 하다가 갑자기 인사권 수사권 뭐 눈치 봐가지고 삼 년이, 삼 년이 갑자기 뭐 육 개월 구형합니다.
인사권을 가지고 있는데. 다 잘리게 생겼는데.
이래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해충돌 아닙니까?
아,
이해충돌. 따라서 저는 박범계 있잖아요.
음.
이거는 빨리 저는 이게 이번에 어떻게든 송고 검증해가지고 음. 낙마시켜야 되는데 문재인이, 문재인이 성격을 보면 뭐 조국이도 임명하고 추미애도 임명하는데 박범계는 안 하겠냐 말이에요.
다 임명하니.
음. 정말 이게 심각한.
아니.
그래서 법으로 저는 판사가, 음. 판사가 이게 금고 이상만 딱 때려주면 박범계 파면 되잖아요.
음. 아. 문재인이 임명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제 사법부에 한번 이게 또 판단을, 예, 요즘 양심적인 판사도 꽤 노니까 믿어보는 거예요.
야. 마지막. 아, 마지막 보루는 그래도 사법부입니다. 좀 부탁드립니다. 이게 이 사법부의 명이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민들이 그래야 법을 지키지.
예.
이런 사람들이 법무부 장관하면 국민들, 아, 그리고 뭐야, 나는 폭행만 지금 저 서정욱 변호사 문제 삼는데 난 더 큰 게, 아니, 차량 압류를 일곱 번 당했더라고. 세금을 안 내, 세금을.
야, 부동산이 대구, 밀양, 부동산이 재벌 아닙니까?
범, 범칙금을. 야, 나 이.
대전에 누락된 거 이만 평방미터도 있고
아니, 세금 안 내는 사람을 어떻게 저 국가에 장관을 시켜. 그걸 국민들 다 세금 내지 말아야지.
보통 사람들이 차량 압류는 뭐 있을 수가 없죠.
야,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예. 뭐 결백사유가 너무 많아서 저 과거의 방송 보고 오늘 제가 재판 연기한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세금 차량.
자, 그 다음에 차관 이용구.
음.
야, 이.
야, 이게 뭐가 장관들이 뭐가 뛰니까 차관까지.
아, 진짜.
이용구는요, 이제 끝났어요.
예.
이용구는 이게 결정타가 나왔는데 검찰의 수사가 두 방향으로 갑니다.
예.
두 방향.
예. 어느 방향입니까?
하나는 이제 그 이용구 수사하는 거 하나.
음.
두 번째는 이제 경찰을 수사합니다.
아.
그때 경찰이 완전히 덮어버렸잖아.
그렇지.
처음에 그 블랙박스 차량 있잖아요.
네.
블랙박스가 안 찍힌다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지. 예.
근데 경찰이 어 블랙박스 확인해 봤더니 없더라.
어, 그래, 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택시기사 기가 막히잖아. 그때 합의 전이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제 그 택시기사가 블랙박스 업체에 찾아가서,
택시기사 폭행 사건 얘기하는 겁니다.
예, 이용구 블랙박스 업체 찾아가니까 딱 삼십 초, 삼십 초 화면이 딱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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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구. 음. 아, 이거 참.
근데 택시기사가 음. 또 장난치고 집에서 카메라, 자기 핸드폰으로 동영상 삼십 초 찍어놨잖아.
찍었어.
아니, 이거 포렌식 하니까 바로 나오잖아요.
짜리 나오지.
그 포렌식을 보니 그때 아, 뭐, 뭐 자기는 정차가 뭐 안에 들어오고 아파트 이랬잖아.
음. 음.
딱 대로변에, 도로변에 이거 차 운전하는 드라이브.
예.
우리가 그 차 운전할 때 기어 말고요.
예.
드라이브에 가 있는 거야.
예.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를 밟고 있은 거예요.
에, 그러면 뭐.
근데 이걸 뒤에서 목을 잡아당겨 폭행.
야, 그 운행 중이라는 얘기 아니야.
발이 떠져, 발이 떨어지면, 발이 떨어지면 이게 바로 그, 그 출발하는 거예요.
그거 큰일 나는 거야. 운행 중에 뒤에서 폭행하고 이러다가 진짜 드라이브에 걸려 있었어?
드라이브에.
어휴, 이게 파킹도 아니고.
예, 드라이브에.
어, 이거는, 이건 가중처벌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예, 이거는 이게, 예.
어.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또 결정적인 게 검찰이 잡았잖아.
음, 뭘, 지피에스, 어, 어.
지피에스. 지피에스 있죠. 지피에스는 이제 위치 정보 시스템은 십 초마다, 십 초마다 이게 계속 위치 정보가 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게 서울시에서 보관하고 있은 거예요.
예.
그걸 또 서울시에 가가지고 싹 압수수색 해보니까, 그거 보니까 차량이 어디 있는지 대로변에 서 있고, 그게 다 위치가 나오지 않습니까?
오호호호. <laughs> 아! 자, 잘 잡았네. 응.
이걸 경찰이 그때 두 번인가 이용구와 통화한 건 놓잖아요.
음. 음.
경찰이 이게 블랙박스도 숨기고, 뭐 나머지 수사를 안 하고, 합의서까지 이게 경찰이 써준 거 아닙니까?
은폐한 거지. 예. 힘 있는 사람이니까, 이.
그래서 경찰이 내사 종결한 거 있잖아.
예.
요것도 조사들 한 거야.
음.
그러니까 경찰 완전히 그때 비호 세력 수사하고, 그 다음에 이용구는 뭐 제가 보기에 빼도 박도 못하는, 이게 증거가 뭐 워낙 확실한 게 넣어버렸잖아.
예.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뭐 자기도 파면되지 않고 이제 그만둬야 되죠. 처벌 이런 거는 이게 그 벌금도 힘들어요. 이거는 아주 이게 재질이 안 좋고, 그리고 전부 이게 증거를 인폐했잖아.
네. 음. 그렇지.
그래서 저는 이 정도면 이게 실형 한 십 개월 정도도 나올 수 있는 아주 이게 중죄다 이래 보입니다.
음. 어, 이, 어, 이, 이용구 결국 감옥 가네. 예.
예.
자, 범죄 소굴 무법부에 대해서 자, 결론을 내려야지.
그래서 아까 이제 그 첫머리 한자가 좀 어려워서 그걸 말하면서 항상 제가 이제 아까 첫머리에서 법지불행, 법이 행해지지 않는 것은 자상정지, 상류층부터 그걸 어기기 때문에, 정, 어기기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네. 네. 음. 네. 음. 음. 네.
이 말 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청와대 법무부가 완전히 범죄 소굴, 깡패 집단, 이런 게 무법부가 돼버린 이런 상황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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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런 게 청와대 무법, 법무부의 무법, 이런 걸 이게 저는 제대로 수사하고 도려내어야만 우리나라의 법치가 바로 선다.
음. 음. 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아, 거기에 대한 뭐 한자는 없어?
그러니까 법치불행, 자상정지.
아, 법지불행. 아, 자상정지로.
예.
알겠습니다.